서울과기대 교양교육연구센터장을 맡고 있는 최형섭입니다. 이천이십 년 대학혁신지원사업의 일환으로 저희 센터에서는 대학 교육의 밑바탕이라고 할 수 있는 기초글쓰기와 기초수학 교과목에 대한 온라인 콘텐츠 제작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는 대학 강의를 온라인으로 대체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온라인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내용은 고품질 콘텐츠로 제공하고 오프라인 수업에서 연습과 담당 교수의 피드백을 받는 일종의 블렌디드 러닝의 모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서울과기대 기초교양교육의 수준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초교육학부 정기인 교수입니다. 논리적 글쓰기는 지식 전달의 중심이 아니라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는 역량 기반 교양 교육입니다. 이는 티칭에서 코칭으로 라는 표어로도 표현됩니다. 이제 강의자는 지식을 가르치는 역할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글쓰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온라인 콘텐츠와 오프라인 수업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블렌디드 러닝을 논리적 글쓰기에 도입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기초교육학부 김병수입니다. 이공계 학문에서는 자연과 사회의 현상을 수학을 이용하여 모델링하고 이해하고자 합니다. 변하는 현상을 표현할 수 있는 수학 개념은 미분과 적분이므로 이공계 학생들에게 미분적분학은 필수적인 과목입니다. 대학 기초수학 과목은 미분적분학을 공부하는 데 필요한 수학적 기초를 다질 수 있도록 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온라인 콘텐츠로 학생들은 대학 기초수학의 기본 개념을 미리 학습하고 수업에서는 classwork를 통하여 학습 효과를 높이는 블렌디드 러닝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교양교육연구센터는 기초교육학부와 함께 전공교육의 기반이 되는 기초교육과 폭넓은 교양교육을 위한 새로운 교육 모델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학생들이 더욱 풍성한 대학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교과, 비교과 활동을 기획하고 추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